여러분 잠깐만 보세요. 자, 알아냈습니다. 이거 안 되는 방법. 어, 저는 사실 이렇게 라이브러리를 받는 걸 싫어해요. 이렇게 Maven으로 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게 훨씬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얘를 지우기 전에 여기다가 build path 요거 들어가서 리무브 할 거예요. 이렇게 리무브 클래스 패스에서 제거하고 그 다음에 요거 제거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아 이제 얘가 아니죠. 전 투 했었죠. 투. 여기서 어, lib 들어가서 요거를 그냥 아예 지우면은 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방금처럼 얘를 classpath에서 제거하고 빼야 이게 안 나오는데 그냥 지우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우는 방법은 우클릭해서 어, 어, build path 있죠? Build path config 들어가서 요게 지금 분명히 있어야 되는데 없다. 파일이 없다. 그래서 요거는 리무브 해주면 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추가할게요. 어, 이게 제게 문제가 아니었어요. 네. 여기서 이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코모란 Maven. 음, 요건데 잠깐만요. 여기 있다. 검색하면 다 나와요. 근데 여기서 이제 GitHub 이슈에서 여기가 이제 코모란 GitHub잖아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안 된다 그런 거 이제 보시려면 여기 이슈 보시면 됩니다. 이슈에 보면은 음, 이런 게 나와 있어요. 아무튼 이런 게 안 된다. 그럼 요거 들어가서 볼게요. 잠깐만요. 이게 아닌데? 아니, 어딘 거야? 여기 있다. 이슈 이십칠. 여기 보면은 친절하게 나와 있죠. 요거에서 요걸 추가하고 요걸 해보래요. 그래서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복사해서 요 위에다가 repository. Repository가 뭐냐면은 이게 검색하는 곳인데 어, 기본적으로 repository 저장 안 하면은 오직 어디서만 찾아보냐면은 거의 이게 공식 repository인데 Maven repository에서만 찾아요. 여기서만 찾아요. 근데 이걸 등록하면은 이, 요 녀석을 요 녀석을 이제 여기서도 찾아보는 거죠. 여기서 이제 잭슨 같은 건 필요 없으니까 잭슨 빼고, 자, 코모란 다시 해볼게요. 잠깐만요. 왠지 여기에도 이거 있을 것 같은데, 요거 jitpack? jitpack에 코모란이라고 쳐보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네요. 근데 코모란이 두 개네요. 좀 애매하네. 위에 걸로 들어가 볼게요. 이거는 삼 점 사 점 영 베타가 있네요. 저는 음, 메이븐 들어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왕이면 저는 최신 버전이 좋습니다. 삼 점 사 점 영 베타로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고 여기 지금 열심히 다운받고 있죠? 그 다음에 다운로드를 잘 받았어도 요게 이게 안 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어, 여기는 실험적인 모델, 여기는 뭐, 뭐, 근데 전 실험적인 모델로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에프 십일 하면은 어, 어 보시나요 여러분? 아까 삼 점 삼 점 사에서는 코딩을 얘가 인식을 못했죠. 삼 점 사 점 영으로 했더니 이제 코딩을 제대로 인식을 하네요. 네. 그쵸. 코딩이 안 나오면 이상하죠. 어, 씨 플러스 플러스도 제대로 가져오고, 그 다음에 아까 나왔던 은는 이가 이런 거, 이런 거 도, 한번 빼볼까요? 아, 이는 그대로 들어가네? 이는 빼겠습니다. 암튼 네, 더 좋아졌네요. 자, 됐습니다. 이거를 공유해 드릴게요.